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 배우실 한자는 베풀선, 배선, 돌선입니다.
자, 그 다음 글자 베풀선잖아. 베풀선. 자, 이거는 뭐라고? 입구. 이거는 날일. 이거는 아침단. 이거는 이게 베풀선도 되고 뻗칠 긍도 돼요. 축 뻗는 거. 그래서 이게 바로 자, 이걸 한번 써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획이죠. 이거 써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획이야. 그래서 이거 대신 이거는 많이 썼어. 원래는 이것이 쭉 뻗치니까 이게 항상 항자 이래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쓴다는 겁니다. 같아. 그죠? 자, 그래서 여기다 시비 오면 뭐냐면 이게 바로 베풀선이야. 베풀선. 자, 여기다 이름 뭐라고? 이거는 마땅할 의자예요. 그죠? 마땅할 의. 써놨나? 자, 그럼 저 프린트물 제일 아래쪽에 두 번째 보면은 제가 베풀자를 다 표시해놨어요. 자, 베풀자 한번 볼게요. 읽어봅니다. 베풀선, 베풀보, 베풀시, 베풀설, 베풀장, 베풀서, 베풀해, 베풀석. 자, 우리 아까 풀석자도 풀이가 베풀석도 되는 거야. 같이 알아놓으시오. 자, 오늘 나온 게 바로 뭡니까? 베풀선이에요. 베풀선. 선포한다. 그래서 선언한다. 그것도 베풀선이다. 그죠? 바로 이걸 쓴다. 그죠? 예. 자, 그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책상 궤도 되지만 나무 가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했다. 그래서 이러면은 뭐라고? 칠수. 그랬죠? 칠수. 이러면요, 뭐라고? 칠복. 이 칠복을 이렇게도 쓰죠. 이렇게. 이거는 뭐야? 이거는 그럴문이잖아. 그럴문. 글을 나타내는 그럴문인데, 이거는요, 이 점이 등에 붙어 있다고. 등그럴문이래. 등그럴문이 뭐냐면 바로 칠복이란 말이야. 이 칠복이 이렇게 또, 왜? 획수와 같아요. 획수와 같아요. 이것도 획수와 같아요. 다 칠수, 칠복, 등그럴문, 그럴문인데 이 등그럴문이 칠복과 같은 거다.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나올 때도 있지만 이렇게 나올 때도 있다는 거야. 거들수 이렇게 나왔죠. 그죠? 우리 북고 같은 경우는 북을 칠 때는 또 이렇게 나오잖아. 그죠? 북 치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건 또 뭐야? 나무 가지라서 이건 또 북고가 되고, 그죠? 다 그래서 같아요. 자, 야, 여기서 변화된 게 뭐냐면은 이 집수의 밑에 입구가 왔어요. 자, 요게 산에 올라가 보시면은 등산하다 보면 평지가 있는데 그 물이 깨작깨작 이렇게 고인 그런 아주 작은 늪이 보일 거야. 그 개구리도 있고 뱀도 있고 이게 산 속에 있는 늪이야. 크지 않아요. 그 연자다 이 말이야. 한 물이 있어요. 물이. 요거자가. 자, 오획인데 꼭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하고요. 입고 와서요. 이게 산속늪 연자다. 산속늪 연자다. 이 발음이. 자, 그러면은 이 물이 와서 이 대부분 이게 바로 물 따라 갈연이야. 이게요. 물 따라 가지고 언덕이 쭉 있는 게 그거 뭐야? 물이 흐르는데 언덕을 계속 만들어놔서 배도 될 수 있고 하는 게 이게 바로 연안이야, 연안. 연안이라 이 말이야. 연안부도 이런 말이 있죠. 물 따라 갈연이야. 자, 1952년에 학교를 세워서 계속 쭉쭉 변천해 오는 것 같다. 그 학교에 뭐라 합니까? 연혁이라는 거죠. 그죠? 연혁. 바꿀 혁자 써갖고, 그죠? 가죽 혁자 바꿀 혁이다. 그죠? 이게 따라가, 물 따라가지, 따라가 쭉 해가 따라가지고 52년부터 60년, 70년, 80년 이렇게 왔는 게 계획이 돼가 바꿔가는 것이 연혁. 그 학교 연혁이란 말이잖아. 연혁. 회사도 연혁이라고 쓰죠. 쭉 따라갑니다. 물 따라가려. 연한, 연혁. 요거만 아시면 돼요. 자, 이 연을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배를 가서 이게 바로 이 연을 내서 이게 배선이 됐어요. 뭐 배선 쓰라고 하면 꼭 이래 쓰더라. 이래 쓰더라. 이거 뭔데? 옮길 반자예요. 그래서 이게 일반 반이 됐잖아요. 배선이 아니야. 그죠? 이게 배선이다. 그죠? 맞나요? 자, 배선은요.
배는 있잖아요. 뭐 쫄랑쫄랑한 게 말고 지금도 우리 아파트에 나가면은 길이가 500m입니다. 배 길이가. 철광석 싣고 들어온 배가. 제가 그 배를 몇 번 직접 탄 게 올라가 봤는데요. 뭐 일이 있어서 그런 일을 좀 했어요. 올라갔는데, 이야, 배 속이 있잖아요. 완전 천국이야. 여기서 시커멓게 그렇죠. 안에 들어가면 양탄자 하나 놓고 있잖아요. 호텔도 그런 호텔 없어요. 그리고 철광석 있는 배를 들어가 보면은 거기 갑판원이 한 40, 50명 돼요. 그 사람들 따로 자는 방이 따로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사관실은 따로 있어요. 요새 배에는 여자도 있더라고. 옛날에는 배에다 여자 못 태웠거든. 철광석 배에 여항해사가 있다니까. 그 방이 다 있고 있잖아요. 그 시설이 어마어마하더라고. 우리가 밥을 먹어봤는데, 호텔에 가면 안 보다니? 근데 밥도 이 사관들 식당과 저 갑판원들 식당 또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석 달 싣고 왔죠. 그럼 그걸 다 하고 난데 그 건물을 물로 다 씻고요. 그래서 또 뭐 담아가지고 또 씻고 또 해놓는데, 이 배가 한번 출항했다가 이 돌아오는데 한 달 걸리더만. 그냥 그 큰 배가 여기 와서 그거 다 내놓고는 또 여기서 뭘 받아 싣고는 또 딴 데 가 모르고 또 저 목적지에 가서 오스트레일리아에 가서 또 석 달 싣고 오는 거야. 그리고 왔다 오는 게 한 달 이상 걸리는 거예요. 그 배가. 길이 500m야. 끝이 안 보여요. 거짓말 아니고요. 그 배가 엄청 크다는 거야. 그 속에 우리 북한 보낼 때 그 텔레비 보셨습니까? 쌀 싣는 거, 크레인가 싣는 거. 그거 얼마나 들어가겠어요. 말을 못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박제가나 우리 그 시사주의에서 나오는 그 개혁자들이 배를 가지고 이용해서 우리나라 삼면이 바다이기 때문에 배를 이용하면 운송하는 게 편하다 해서 그 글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 이 배는 너무너무 큰 거야. 트럭을 몇 천만 대를 실을 수 있는 그런 양을 싣고 다니는 게 그 배가. 이 우리 글자에 나오는 배들은요, 엄청 큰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배주자인데 여기다가 이름, 이게 무슨 자냐면 배박이야, 배박. 오늘도 13일날 수능 쳤죠. 우리가 수능 대박 났어요 이랬잖아. 이게 대박이 이랬어요. 아주 큰 배같이 꽉 채워라. 어? 부자 됐어요. 대박 났어요. 이게 대박이에요. 그래서 배가 나오는 글자는 전부 다 무지무지 큰 거로 생각하셔야 돼요. 배가. 그래서 1896년인가요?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만들었잖아. 처음에는 지금 발동 걸어가지고 32m 나다가 늦게는 그게 결국은 100m, 200m, 그러니까 1914년 1차 대전 때 완전히 하늘을 날았잖아. 그죠? 그래서 그 비행기는 이 비행기가 나왔는데, 만들었는데, 글자가 없는 거야. 비행기를 처음 만들었으니까. 저거는 뭐, airline 이렇게 해가지고 영어로 만들면 되지만, 우리 한자 문화권에서는. 고민 고민하다 비행기라고 썼어. 비, 행, 기. 훈음 들어가면요. 날비, 단일, 행, 틀기, 날아다니는 틀이야. 아, 이렇게 썼어요. 근데 이거는 한자로 만들어. 비행기를 한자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한자로. 글자 하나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물건, 그 이름을. 그래서 워낙 크니까 이거를 항했는데 이게 배항자잖아. 하늘을 나는 배라고 항공입니다. 항공. 비행기도 여러분 저 타보셨지만 날개 길이가 얼마입니까? 그죠? 700 몇십 명 태우고 가는 비행기 얼마나 큽니까? 보잉 747 같은 거죠. 이 글자를 항이라고 해서 비행기를 대신한 거야. 우리 우주선 있죠? 그것도 배로 했잖아. 배. 그 비행기잖아요, 우주선이. 우주 날아다니는 배. 그게 바로 비행기잖아. 그래서 이 배선자도 비행기에 준하는 글자로 만들어진다는 거. 이 대표적인 게 대한항공 같은 거 바로 비행기야. 취항한다. 물론 비행기가 가는 길을 뭐랍니까? 항로. 배가 가는 길은요. 항로야. 근데 때에 따라서 비행기가 될 수 있고 배가 될 수 있다는 우리 아시고. 왜? 비행기는 1900년대 나온 물건이기 때문에 이름이 없다는 거야. 30년 전에 글자를 만들었을 때 있었으면 당장 만들었지. 불교라는 불자도 인도에서 왔기 때문에 그 이름이 없어가 만들어놨잖아요. 그런 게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이 글자는 배선자입니다. 그죠? 배선. 그럼 배도 큰 배, 적은 배, 호망 다 있대. 전투배도 있고 다 있잖아요. 그죠? 배를 나타내는 글자도요. 뭐, 그릇배, 정, 배정이 있고요. 배선이 있고, 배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배함도 있잖아요. 천안함 같은 건 다 함이잖아요. 자, 이거 배, 또 일반적인 배는 또 선, 저 기선이라 하는데, 뭐, 화물선도 있고, 여기선도 있네. 그 대장이 누구야? 선장이라고 하죠. 그 선장은요, 권총이 있어요. 그 배 안에서 이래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왜? 배의 질서를 위해서 그걸 특권을 줍니다. 사람 죽일 수 있어요. 술 먹고 난동질하고 말 안 들으면은 총을 가지고 선장 그 밑에 있다. 아주 센 거죠. 그죠? 자, 배선입니다. 예. 자, 한자 더 볼까요? 자, 여기 보면은, 이것이 뭐라고? 자, 미수 씨 오늘 뭐라고 안 했는데 이게 뭐야? 또, 아까 맞아. 그러면은, 이거는 뭐야? 아, 그래, 이게 어려운 건 아는데 이거는 쉬운 거는 몰라. 이게 깃발은이야, 그지? 깃발은. 이 깃발은을 이래놓고 여기다가, 화살을 가지고 모이면 결의 적이 되고, 여기다가 사람이 모이면 뭐 낙원이 내가 되고, 뭐 깃발 밑에 뭐 많이 오잖아요. 이 밑에다가 이 기가 와서, 이런 기가 되냐, 그죠? 자, 깃발은 지휘관이나 이런 사람이 갖고 있는 게 깃발이잖아요. 또 사람이 모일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 것이고, 여기다가 이게 발소자예요. 이게 바로 발로 가지고 깃발을 빙글빙글 돌리는 의미에서 이거를 이렇게 썼다는 거야. 이게 바로 돌선이야. 비행기가 와서 공항에 떨어져야 되는데 사전계치에서 한 바퀴 도는 걸 선회한다, 이죠. 돌, 한 바퀴 도는 게 돌선, 돌회. 지금 선회를 한다. 선. 돌선. 이러면 선회네요. 그죠? 자, 이 단어가 뭐가 나왔나요? 돌선. 빙글빙글 돌아다니니까 선율이 있고 선회가 있네요. 뭐, 알선도 있네, 알선. 뭐, 속이시가 뭐, 직업 알선도 있네. 자, 이거는 선입니다. 자, 깃발은에서 이 발소자가 왔습니다. 돌선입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